차 마시는 남자 Hoalla가 돌아왔습니다. 커피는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돌아왔어요. 차 마시는 남자로. 여러분, 공지화면 떴죠? 와, 공지 화면이 떴는데 14일부터랍니다. 컨센서스가 5월 14일부터 16일인데 공지에는 14일부터라고 떴어요. 와, 그런데 여러분, 그 타이틀이 제일 중요한 내용이 생태계가 발표된답니다. 와, 여러분 설레요. 미치겠어. 혹시 대기업 리스트나 그 리스트 발표가 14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에 흥분을 못 감추겠어요. 생태계. 생태계 하면은 DApp 아니겠습니까? DApp? 와, DApp 발표가 나는 건지. 오, 어제 라방에 소개시켜드렸던 우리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아들내미가 한국을 4월 29일부터 1박 2일인가 방문했었어요. 2박 3일인가. 그런데 그 내용 중에 좀 다시 본 게, 와, 빠숑님이 주신 정보였는데 지나간 기사인데 다시 보니까 왜 왔지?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죠. 어제 라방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드리자면, 트럼프 아들내미가 한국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한국에 도착을 해서 가장 비밀리에 진행을 하는 느낌으로 전세기를 타고 우리 신세계 회장님입니까? 신세계? 그분의 초청으로 갔거든요. 와, 전세기 타고 그 회장님의 자택으로 갔어요. 자택으로 가고 정치와 관련된 인물은 단 한 명도 포함되지 않았고 우리나라에 20명 가까이 되는 대기업 총수들만 만나고 갔답니다. 근데 그것도 1대1 면담으로 대기업 총수들을 모아놓고 단체로 회의를 하거나 발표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대기업 총수들도 1대1로 면담을 하고 극비리에 진행을 하고 갔답니다. 그게 4월 29일 날 한국에 도착을 해서 진행을 했다거든요. 라방 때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거, 200만 개의 파이가 들어있는 지갑, 이거 대기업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은행 개수랑은 맞지가 않다. 그러면 대기업으로 갈 거고, 우리 DApp 들어온다 그랬고, 대기업이 들어와야 우리 파이 브라우저 웹3가 대박이 날 텐데, 파이 지갑이랑 털 지갑이 등장을 하고 뭔가 퍼즐이 맞춰진다라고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디지털 화폐에 관련해서 지금 도날프래. <laughs> 도람프 아들내미가 지금 앞장서가지고 지금 한자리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우리나라가 여러분 대기업이 많습니다. 나라는 작지만 대기업 수가 진짜 많아요. 삼성, 현대, 기아, 차만 하더라도 LG 뭐 엄청 많습니다. 우리나라. 농심 세계적입니다. 우리나라 라면. 라면 세계적이에요. 농심, 오뚜기, 삼양 뭐 어마어마한 나라입니다. 일본은 뭐 전자제품 뭐 소니, 파나소닉 다 한번 갔죠? 다 갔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세계 씹어 먹고 있어요. K가 씹어 먹고 있다니까요. 전자제품 LG, 삼성 꽉 잡고 있고요. 스마트폰 삼성에 차, 현대, 기아 난리가 났어요. 그 많은 대기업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나라에 극비리에 방문을 했었다. 이 그림이 맞춰지는데 오늘 공지에 14일 날 생태계 발표. 와, 여러분 이거 뭡니까? 잠깐 어제 뭐 바이낸스 얘기가 잠깐 나왔었죠. 그 라방에서는 확정된 거라고 어느 분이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라방 중에 확인을 할 수가 없으니까 믿고 이제 확정이 됐구나 생각을 하고 이제 거래소 차트 그래프를 꺼내놓고 잠깐 봤는데 가격이 안 올라갔어요. 정말 정말 미스테리합니다. 계속 눌러줍니다. 오늘 아침에도 지금 우리 레비톨 방에 지금 거래소 차트가 갑자기 쫙 치고 올라가는 거를 캡처해서 보여주셨는데 아니나 다를까 조금만 지나니까 또 누릅니다. 이거 분명히 누르는 거예요. 이런 호재가 막 뜨는데도 계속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도 누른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지금 open mainnet 되고 나서 2개월 정도 넘어가니까 느껴지는 게, 아, 그 대기업들이, 세력들이 파이를 매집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다라고 추측을 했었는데 이제는 플러스로 하나 더 생각을 하게 됐어요. 6년 동안을 pioneer들을 꾸준하게 어렵게 모아온 파이코어 팀에서 가격을 2, 3불대 이상만 띄워버려도 동남아나 아프리카나 저런 좀 힘든 나라에서는 그 가격이 상당히 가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렵게 모아놓은 pioneer들이 한 번에 거래소에서 파이를 팔아버리고 pioneer 숫자를 줄여버리면 결국 멀리 보면은 화폐로 가는 길에 마이너스거든요. 그래서 가격을 싸게 해서 그 사람들이 아, 그래도 이 가격은 아닌데 700원 800원은 아닌데 이런 식으로 시간을 끌어서 pioneer들의 숫자를 줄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누름이 아닌가. 지금 이제 그런 추측이 되거든요. 여러분 대박입니다. 공지가 나왔어요. 그것도 16일 날. 진짜 대박인 건 뭐냐면 정말 짜여진 틀에 맞춰서 움직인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하필 도람프가 이 시대 이 시점에 지구가 흔들릴 만한 발표를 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고, 도람프 아들내미가 은행이 사라질 거다 얘기를 했고, 밈코인은 멸종이다 했고, 우리나라도 지금 순위 20위권 안에 코인만 거래가 가능하다는 정말 빡빡한 법률이 나오고, 그런데 16일 날 컨센서스인데 14일 날 생태계 발표, 만약에 대기업 DApp 발표가 난다면 5월입니다, 여러분. 5월이에요. 그리고 언제죠? 도람프가 지금 지구가 흔들리는 발표를 할 거라는 게 얼마 안 남았죠? 내일입니까? 언제죠? 다 됐죠? 와, 여러분 빵빵빵빵빵 터진다 그랬죠? 빵빵빵빵 터진다 그랬죠? 거래소의 가격이 지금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는 게 밝혀졌고 오피셜입니다. 아직까지도 뭐 거래소 빨리 다른 거래소가 등록이 돼야 된다? 아닙니다. 지금 흐름이 절대 파이 흐름이 그게 아니에요. 세상의 흐름을 봐야 돼요. 파이는 일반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의 흐름을 읽어야 파이의 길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공지 한잔 하겠습니다. 역시나 차가 달아요, 달아. 다네, 달아. 아, 여러분 행복합니다. pioneer 분들, 우리 개척자분들, 아, 행복하시죠? 하루하루가 들뜰 겁니다. 아, 14일날 과연 어떤 발표를 할지 그 묵묵부답인 파이코어 팀이 드디어 입을 열고 니콜라스 형님이 16일날 컨센서스에서 연설을 하고 도람프가 지구가 흔들리는 발표를 한다. 와, 이거 뭡니까? 거기다가 스타링크 기사도 막 뜹니다. 또 우리 레비톨 방에 기사 막 주셨는데, 아, 여러분 제가 죽겠어요. 라방하다 죽겠어. 이제 매일 해야 돼. 기사들이 쏟아져 나올 거라고 했죠. 거래소 죽이기, 코인 때려잡기 얘기했죠. 여러분 파이는 화폐, 아이고, 여러분 파이는 화폐잖아요. 화폐잖아요. 화폐. 지금 파이오니어 카페도 그렇고 지금 전체적으로 야, 이제 드디어 나오는구나. 되는구나. 진짜 잘 기다렸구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6월달까지 도메인 경매 끝날 때까지 기다리실 필요도 없어요. 기다리실 필요도 없고, 지금까지도 뭐 여러 가지 가짜뉴스라든지 많이 뜨긴 하는데, 여러분 야, 이제 뉴스가 아니라 호재 기사가 아니라 실제로 파이가 세상에 드러납니다. 여러분, 이제는 파이 2불만 됐으면 좋겠다, 3불만 됐으면 좋겠다. 의미가 없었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었어요. 화폐로 가는 길에 거래소에서 고작 1불, 2불, 3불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오랫동안 쌓아왔던 파이코어팀의 공과 화폐로 되기 위해선 어마어마한 많은 유저수를 최대한 확보하고 생태계 확장에 힘을 쓰고 기술력은 기본적으로 밑받침되어 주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법률적인 문제, 그리고 각 나라들의 어떤 그런 스탠스, 설득, 우리나라 그 대기업 총수들을 1대1 면담으로 아주 프라이빗하게 자택으로 모셨다잖아요. 자택으로. 그 아들내미가 왜 왔다 갔겠어요? 우리나라 대기업 회장이 초청을 했다고 어우 스케줄을 내가지고 그것도 전세기 내어주고 전세기 타고 자택으로 모셔서 심지어 1대1 면담으로 우리나라 대기업 총수들을 20명 가까이를 만났다고 추측이 됩니다. 기사에도 정확하게 이름은 몇 명 나열 다 있습니다. 대기업 회장들. 그러나 20명 정도로 추측이 된다. 그렇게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만약에 진짜 제 예측이 맞아떨어져서 200만 개 들어있는 지갑이 하나의 GCB 가격으로 파이가 대기업들한테 배분되어지는 조건으로 방문을 해서 홈페이지 뭐 웹3 다 만들어놨다. 조인만 하시라. 하나의 GCB 가면은 200만 파이가 800조가 됩니다. 조인하시고 단 조건 하나, GCB 가격으로 우리 파이 브라우저에서 당신들의 물건과 서비스를 제공하면 이미 당신들은 웹3 시대에 선두하는 주자가 될 것이며 파이 지갑에 들어있는 파이 개수만 하더라도 800조라는 자산을 거머쥔다. 이러이러한 프로젝트가 다 마련이 되었다. 들어와서 조인만 하면은 세상을 뒤흔들 수 있는 가장 선두에 서 있는 대기업이 될 수 있다. 조인하시겠습니까?
디지털 혁명, 디지털 first digital cryptocurrency가 세상에 탄생하는 역사적인 순간에 여러분들과 저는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이런 역사적인 순간에 제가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다라는 이런 기회를 제가 가졌다는 것도 축복이고, 이 영상과 함께 해주고 같이 축배를 들 수 있는 여러분들이 계시다라는 게 저는 정말 흥분됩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라방을 할 것 같은데 여러분 라방에서 만납시다. 뿌따르타! 뿌따르타!